엔진 넣었은가 봐. 나중에 빼보니까 선이 꼬였어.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이거 엔진까지 다, 모터까지 다 내리더만.
오케이, 그래야 되겠지.
그래서 저기서 작업을 완전히 새로 해서 이 밑으로 넣어가지고. 하여튼 25만 원 들었어요.
완전 새 건.
인건비만?
이거 아니 요거 하고 요 뒤에 99만 뒤에만 넣고 tubeless하고 이거 손보고 뭐 99화 하나가 뭐 14만 원이더만.
요 카메라 들어갈 때 얘기하지 마요. 어디, 저, 허접한 유튜버라서.
완전 새 건데?
예, 530km. 근데 더군다나 도로만 탔어 이 사람이.
새 거네. 얼마 주셨어요?
1100.
어이, 싸게 사셨네.
이야, 싸게 샀네.
예.
어?
저거는 지났어요. warranty는 지났어. 근데 그거야 뭐 모타 저거니까.
상관없어요.
예.
어차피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예.
1,900만 원 현금 줬는데, 1,000만 원 현금, 900만 원 계좌이체.
형님은 두 대 값 준 거예요, 그러니까.
약 올리는 거야? 아니, 그 말은 안 해도 되는 말 아니야?
점수 까먹는 말. <laughs>
아니,
아니, 형님한테 점수 많이 따라서 괜찮아. 좀 까먹어도.
아유.
에? 마일리지 좀 써도 괜찮아.
아니, 할 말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지, 굳이? 그 말을 해서 상대가 기분 좋으면은 기분 나쁘다 싶으면 하지 말아요.
몰라.
아, 이거 스파게티 하려고 하는 거죠? 어제 내가 정보를 얻었거든.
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스파게티를 하는 거야?
알프레도 소스 만들어서 파스타 만드는 거예요.
어. 아, 소데스까.
살살 녹겠는데?
야, 이거 굽는 게 뭐야?
와, 셰프님. 자전거만 잘 타는 게 아니네. 아, 별이 많아.
아, 빵을 안 사왔네. 일본 사람들 똑똑하다고.
먹어봐.
오,
어때?
아유, 맛있네.
해야 되겠어요.
아, <laughs>
제가
그것도 괜찮지?
저기 있을 때, 신사동 있을 때 대치동 거기 마다님들 모시고 뭐 티라미수랑 뇨끼랑 뭐 이런 거 클래스 했었거든요.
어.
어? 이 집은 이제 내려가실 일 거의 없으신 거네요?
없어요, 친구들밖에. 가끔 내려가면 초딩 친구들이 다 모여. 그럴 때 한번.
아,
그 외에는
저랑 비슷한데요?
그것도 이제 센 초짜들하고 타가지고.
예.
이거는 전공 아니잖아.
예? 이건 전공 아니잖아.
오빠 자전거 타고 올게요.
좀 싱겁게 먹어야 되겠어요.
저는.
어떻게 먹지?
줄을 서시오.
70 넘으신 분 먼저. 70 넘으신 분 먼저.
네. 너 자꾸 그러지 않.
저기 포크하고 여기.
어디 있어?
여기다 주세요. 그 컵에.
드실 만큼 드세요.
조금만 주세요.
네.
자, 오세요.
젓가락만 주세요.
파스타.
완전
파스타 먹어요, 파스타.
완전 배 다 채워, 고기로 배 다 채워.
내가 셀프 드실 만큼
야, 여기 먼저.
알아서 떠먹어야지, 알아서.
예, 드실 만큼 드세요.
알아서 떠먹어.